실제로는 김용과 정진상 이 문제는 뭐 저수지가 있거든. 큰 돈. 쉽게 말하면 이 저수지인데 이 대장동 저수지를 밝혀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문제거든요.
대장동 저수지네요. 음.
아마 힘든 수사가 될 거예요. 이걸 밝혀내지 못하면 검찰 수사가 역풍에, 역풍을 맞을 수도 있어요. 최대주의자로 가면 안 됩니다. 최소주의로 가야 되거든요.
음.
확실한 것만 얘기하고 확실한 것만 드러내는 게 맞아요.
아.
아니 별거 아니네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지.
아하.
근데 사실 별게 아닌 게 아니잖아요.
예.
너무나 모든 정황들은 다 그걸 말하는데 물증을 찾아내고 증언을 찾아내기가 힘들거든요.
음.
이재명만 빼고 나머지 다 기소가 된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것만 봐도 국민들이 이제 알아서 판단하지 않겠어요?
예.
예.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수사 뭔가 상당히 이, 이, 이 이태원 참사 직전까지는 아주 그냥 급속도로 좀 돌아가는 듯이 보였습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 그리고 김용 부원장의 이 체포 구속 대비 확인해 주신 동안요.
예. 그러니까 김용이 이제 기소가 되면은, 김용이 기소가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정진상을 향할 거라는 거죠.
네. 예. 예.
그리고 실제로는 김용과 정진상 이 문제는 뭐 저수지가 있거든. 큰 돈.
예.
쉽게 말하면 이 저수지인데 이 대장동 저수지를 밝혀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지금 문제거든요.
대장동 저수지네요. 음.
그런데 아마 힘든 수사가 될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정진상 걸린 것도 뭐 일억, 정진상이 받은 일억, 뭐 일억 이 정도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그걸 통해서 뭐 구속을 시키거나 이래서 이제 수사를 하겠다라는 건데, 김용하고 그 다음에 정진상 이 사람들 입 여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
예.
아마 딱 담을 거라는 거죠.
아.
왜냐하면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예.
네.
이재명 대표와.
그렇죠.
음.
김만배 같은 사람도 이제 운명 공동체잖아요.
예.
누굽니까? 남욱하고 유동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노, 뇌물을 할 때 공여죄하고 그 다음에 수수죄 있잖아요.
예. 예.
그, 그 다르더라고요. 시한이. 하나는 공여죄는 십 년이에요.
아.
아니 칠 년이고 수수죄는 십 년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얘들 같은 경우에는 줘도 큰 문제 없는 거고.
어, 상당히 길어지네요.
<laughs> 근데 이제 반면에 받은 사람들은 기, 그 시, 그 시효가 남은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자유롭게 입을 벌 수, 어, 벌릴 수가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뇌물이 다른 건 주는 사람 받는 사람 쌍벌 양쪽 다 처벌하게 돼 있잖아요.
아. 예.
그런데 이런 사태가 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누구예요?
음.
아, 김만배 같은 경우 모르겠습니다.
음.
김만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어, 입을 좀 안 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그것 뚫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뭐랄까 김용하고 정진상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사실 밝혀내지 못하면 사실 대장동의 핵심이잖아요.
예. 음.
이걸 밝혀내지 못하면 검찰 수사가 역풍에 역풍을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어, 최대주의자로 가면 안 됩니다.
어.
최대주의로 가면 안 되고 최소주의로 가야 되거든요.
예. 음.
확실한 것만 얘기하고 확실한 것만 어, 어, 드러내는 게 맞아요.
예.
괜히 이제 시민들한테 그 막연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아, 드디어 이제 그 대장동 저수지, 저수지를 우리가 까볼 수 있게 됐구나.
음. 아. 예.
이렇게 했다가 만약에 그게 안 나와버리면 아니 별거 아니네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지.
아. 아하.
근데 사실 별게 아닌 게 아니잖아요.
예.
다만 증거가 물증이 지금 너무나 모든 정황들은 다 그걸 말하는데 물증을 찾아내고 증언을 찾아내기가 힘들거든요.
음.
핵심 증언들은, 증인들은 당연히 입을 다물 것이고 이들이 그 돈을 갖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 음.
다 현금으로 썼겠고 그 돈을 받은 놈들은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이걸 밝혀내는 게 어, 엄청나게 힘든 수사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미리 이 수사에 대한 기대감을 사실 대선 자금이거든요.
운명공동체다. 음. 음.
그때 이제 이낙연 캠프에서 삼백억을 얘기했단 말이죠.
예.
우리가 대충 예상할 수 있는 게 뭐 그 정도 들었겠다 싶잖아요. 근데 그게 안 나올 경우에는 이게 또 역풍을 맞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 거기까지 들어가는 수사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아.
그래서 일단은 뭐 검찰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확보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확실한 것은 이제 몇 가지가 있잖아요.
예. 음.
확실한 것들 일단 측근들 다, 그러니까 뭐 정진상까지는 아마 기소를 하겠죠.
음. 예.
그러면 이재명만 빼고 나머지 다 기소가 된 거거든요.
음.
근데 뭐 그것만 봐도 국민들이 이제 알아서 판단하지 않겠어요?
예.
어.
일각에서는 어, 더불어민주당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내각 총사퇴하라. 또 이상민, 윤희근에 대해서는 경질이 아니다, 파면이다. 상당히 강도 높게, 물론 뭐 이재명 대표의 입이 아닌 최고위원이나 또 정당의 박홍근 원내대표의 목소리 나오는 것인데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이유가 일각에서는 이재명 대표 이 수사를 좀 무마하기 위한, 좀 무디게 하기 위한 속셈이 있는 것 아니냐.
음.
그런 해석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뭐 이재명 대표는 웃고 있을 것이다라고 또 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그런, 그런, 그런 것도 굉장히 적절하지 않죠. 지금 이 시국에 그거 따질 때냐.
아. 예.
아마 이제 그런 측면이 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맞불을 놓는다는 차원이 있겠지만 저는 그런 건 별 의미가 없다고 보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은 수사는 진행됩니다.
아.
지금 앉아가지고 그 검사들이 아, 이태원 애도 기간이니까 우리 수사 멈춥시고 애도합시다 이러겠어요?
예. 음. 음.
아니잖아요.
예.
우리도 지금 방송할 거 다 하고 다 하잖아요.
음.
검사도 자기 할 일 다 하고 있거든요.
아.
수사는 계속 되는 겁니다.
예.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잠깐 뭐 언론에 잠깐 그 부분이 어, 그, 그 부분이 부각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수사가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음.
언제든지 이제 어느 정도 수습이 되고 그다음에 애도의 애도의 시간이 끝나게 되면 다시 이게 불거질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서 오케이 뭐 선거가 내일 앞에 다가왔다라는 건 중요하지만 지지율이 선거 앞으로, 앞으로 일 년 반 남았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이거 가지고 그때 그 지지율이라는 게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그 무망한 거거든요.
아.
정말 허망한 건데 그걸 가지고 모든 지지율 올리고 대통령 지지율 올릴 것인가 따로 끌어내릴 것인가 이거 가지고 쌈질하는 것 자체가 저는 무의미하다고 봐요.
예. 음. 음. 예.
특히 이제, 이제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어, 한 전문가는 그래도 이것이 나라에 큰 또 부담이 되고 있는, 왜냐하면 이제 참사에 대한 또 국내외의 평가가 있을 테고 대통령의 구정, 국정 지지율은 동력은 더 사라질 테고 좀 이럴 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좀 힘을 실어주는 것이 필요한 거 아닌가.
예.
뭐 진상규명은 진상규명대로 하더라도 요즘 워낙 경-, 경제도 어렵고 한, 한 상황인데, 네.
예. 이게 이 사람들이 지금 잘못된 틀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하게끔 도와주는 게 야당의 역할이잖아요.
예.
비판하고 견제하는 게.
음.
라고 한다면 제대로 가야 되거든요. 원인을 찾아야 돼요.
음, 음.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일이 뭐냐면은 그 의원들이 지금 독려하더라고요. 그 시위에 나오게끔 전국에 동원령 때리고 두 번째로 앉아가지고 희생자 사진 인, 인적 인적사항 공개하자.
아. 예. 아. 음. 예.
그 다음에 내각 총사퇴.
음.
이건 사실 정치적 공세잖아요.
그 더 분노를 끌어올리는 거네.
왜냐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예, 예컨대 이 사태에 책임을 져야 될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요.
예.
그 사람들 물러나게 하면 되는 건 내각 총사퇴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분들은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음. 음. 아.
이 사안의 그 뭐랄까 이런 사고의 재발을 위한 시스템을 막는데 만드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얘기도 오로지 정쟁의 대상으로만 삼는다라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예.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절제되게 요 그러니까 사퇴 주장도 절제되게 해야 돼요.
음. 예. 음.
그러니까 행정안전부 장관 아니냐, 안전인데 여기 실패했으면 당연히 물러나야 되는 거다.
아. 예.
그다음에 그게 당신이 뭐 꼭 잘못해서 물러나라는 얘기가 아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은 당신은 무한 책임을 지는 자리다, 그 자리가. 그러니까 당연히 인간적으로, 인도적으로, 윤리적으로 당신이 물러나야 될 거다.
예. 예.
딱 하면 되잖아요.
음.
그다음 조금 더 올라간다면 이제 말을 실수한 한덕수 총리, 당신 뭐야, 말을 왜 그따위로 해.
예. 음.
그래서 뭐 사퇴하라 그 정도 주장할 수 있지만 내각 총사퇴는 이게 사태 수습하는데 무슨 도움이 되고 사태를 재발하는데 무슨 도움이 돼.
아. 예.
이게 해법이에요?
음.
이건 아니잖아요.
내각을 또 다 채우려면 또 인사청문회 또 해야 되고.
그러고요. 그 뭐 하는 짓이냔 말이죠.
예. 음.
그러니까 그냥 던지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태도가 안 좋다고 봐요.
예.
시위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게.
음.
세월호 때도 계속 그랬고.
예.
그러니까 세월호 때도 그랬거든요. 원인을 찾지 않았어요.
음.
범인을 찾았어요.
아.
존재하지 않는 범인을.
유병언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유병언 나중에 그 사람 무죄 나왔잖아요.
예.
그쪽은.
예.
그래가지고 아마 다른 걸로 <laughs> 그 다른 걸로 들어갔단 말이죠.
아들의 딸의.
어, 그 다른 그 별건으로 해가 집어넣었단 말이죠.
예.
그게 왜냐면은 원인은 대개는 사고의 원인은 이렇게 분산되어 있거든요.
음.
그 책임도 상당 부분 분산되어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공동의 책임이고 대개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펑크가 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람을 특정해가지고 찾기가 힘들거든요.
음.
근데 대중의 분노, 대중의 분노를 잠재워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 희생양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세월호 해가지고 그때 뭐 다 선장도 구속시키고 누구도 구속시키고 했단 말이에요.
음.
선장은 이제 구속할 만한 짓을 했지.
예.
하지만은 뭐 해경 해체시키고 홧김에 해버린 거거든요.
음.
근데 해경을 해체시킨 게 해상 안전에 도움이 되는 절차였나?
아. 음.
이런 거 생각해봐요. 그 다음에 한 게 뭐냐면 그래도 유족들은 가슴이 안 차고 납득이 안 되죠. 당연히 유족의 입장에서는.
예.
그러니까 자꾸 범인을 찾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잠수함 충돌설이 어쩌저쩌 해가지고 특조위를 몇 번을 했습니까?
음. 차.
찾았어 못 찾았어요?
못 찾았죠.
범인 못 찾았잖아요.
예.
근데 그때 우리가 찾아야 할 게 원인을 찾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원인을 찾아서 그 돈을 갖다가 그 원인을 제거하는 데 썼으면 해상 안전, 해상 안전이 훨씬 좋아졌겠죠.
예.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이후로 해상, 해상, 해상사고가 두 배가 났다는 거 아니에요.
줄어들지도 않았어요. 그 이후에. 하하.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도 그런 식으로 처리하면 똑같은 일이 또 벌어져요. 물론 이런 똑같은 형태는 아니지만은 비슷한 형태로 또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여야가 무한 책임을 갖고 각자 다 자기, 자기 책임이 있다는 생각으로 이 문제를 접해야지.
예. 음. 예.
앉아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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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정신 나간 그 광신적인 지지자들 동원해가지고 서로 쌈질하고 있단 말이죠.
음. 예.
그러니까 용산에 가면 한쪽에서 뭐 그거 하고 저쪽에서 또 뭐 하고 뭐 하는 짓들인지 모르겠거든요.
음.
이거 해방 전후사도 아니고.